장난감 수리점 삼 탄! 오늘은 백이기 친구가 장난감 수리점 운영을 도와줄 거예요. 병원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응급상황! 응급상황! 소문을 들은 귀신들이 모두 찾아왔어요. 모두 말이에요. 오늘 장난감 수리점을 찾은 친구들을 불러볼까요? 어! 이게 뭐야! 소문을 들은 장난감들이 모두 찾아왔어요. 모두! 아! 하나씩 살펴볼까요? 모주기, 팬텀 토르소, 골묘기는 아니 완벽하게 고쳐진 거 아니에요? 네가 우릴 태웠잖아. 성형수술 시켜줘. 여기 탄 거 보이시죠? 성형수술을 받으러 왔고요. 모주기 역시 머리 색깔도 아니고 몸 색깔도 아니고 다른 색상으로 인해서 성형수술을 원해서 찾아왔다고 합니다. 그 다음 신비금비는 발판에 고정을 해줬었지만 쏙 하고 빠졌네요. 그리고 열쇠고리 키링 제품 리오는 고장난 건 아니지만 멋진 발판을 원해서 찾아왔다고 하네요. 아, 그리고 프레디 시리즈에 나오는 이 친구는 발목이 부러졌어요. 다행히 신발도 있고 발만 잘 붙여주면 될 것 같아요. 몸에 비해 발이 너무 조그매서 발판을 도저히 만들 수 없었던 금돼지에게 치킨 발판을 만들어줬었죠. 그렇지만 몸에 꼭 붙은 발판을 원한다고 해서 다시 찾아왔어요. 아니 이건 어제 만든 거잖아요. 세상에 아들이 모기 날개를 펄럭여 보려고 하다가 부러졌어요.
웜에.
어머, 요괴메카드 친구들도 찾아왔군요. 써니꼬꼬 날개도 뚝 부러졌고 나라콘다도 머리 부분이 뚝 하고 부러졌어요. 여러분, 이 친구들이 누군지 혹시 아세요? 메카드 시리즈의 원조 터닝 메카드예요. 와! 그 중에서도 에바는 일 호 장난감인데 어, 얘가 뚝 부러졌지 뭐예요. 이거는 다시 사고 싶어도 살 수 없는 아주 아주 옛날 장난감이 되어버렸어요. AS도 안 된다더라. 그래서 나랑나 장난감 수리점에 찾아왔군요.
망설이지 말고 솔직히 내게로 와. 나도 네가 궁금해. 처음부터 필이 통했다는 걸 알고 있어. 뭔가 묘한 이 기분 좋아. Just say I do. Tell me right now, baby. Just say I do. Tell me right now, baby. Feeling good, feeling good, feeling good, feeling good, feeling good, feeling good. Just say I do. Feeling good, feeling good, feeling good, feeling good, feeling good, feeling good. Just say I do. 흔들리고 있잖아. 네 옆에 있는 그 여자보다도 내게 깜빡이는 너의 눈 원하고 있어. Tell me right now. Feeling good, feeling good, feeling good, feeling good, feeling good, feeling Just say I do. Feeling good, feeling good, feeling good, feeling good, feeling good, feeling good. Just say I do. 어쩜 이리 솔직하게 반응할 수 있니? 한눈에 반해 니 좀 더 움직여봐. 찌릿찌릿한 전기가 내 몸을 타고와. Don't lie to me. 나도 널 내 눈을 피하지 마. 나 역시 널 원해. 이 밤은 우리의 것, 나의 맘도 너만의 것. 어느새 네 손을 잡고 맴돌고 어쩔 줄 모르는 네가 oh, 확인해볼까 어디? 어디든 좋아. 망설이지 말고 솔직히 내게로 와. 나도 네가 궁금해. 처음부터 feel이 통했다는 걸 알고 있어. 뭔가 묘한 이 기분 좋아. Ooh, ooh, ooh. Just say I do. Ooh, ooh, ooh. Tell me right now, baby. Ooh, ooh, ooh. Just say I do. Ooh, ooh, ooh. Tell me right now, baby. Feeling good, feeling good, feeling good, feeling good, feeling good, feeling good. Just say I do. Feeling good, feeling good, feeling good, feeling good, feeling good, feeling good. Just say I do. 솔직히 말해봐. Tell me what? 주위를 둘러봐. 네 맘을 난 알고 있어. 알고 싶지 oh oh. You got me. 재지 말고 내 옆에 Come on. 점점 커져만 가는 내 맘을 어떡해. 뭔가 말을 좀 해봐 솔직하게. 쉿. 아슬아슬한 줄 달리기 싫어. 넌 good boy. 내 눈엔 집중해 좀 더 가까이. 망설이지 말고 솔직히 내게로 와. 나도 네가 궁금해. 처음부터 feel이 통했다는 걸 알고 있어. 뭔가 묘한 이 기분 좋아.
나랑나 장난감 수리점, 이제 수리된 장난감들을 불러올 텐데요. 첫 번째 환자 나와주세요. 첫 번째는 터닝 메카드의 에반. 에반은 몸통이 뚝 부러졌었는데요. 수리가 완료되었습니다. 그 다음 역시 터닝 메카드의 어, 얘 이름이 뭐였더라? 공작새인데? 한쪽 날개가 완전히 뚝 부러졌었는데요. 도대체 어디가 부러졌던 건지 찾기 힘들 정도로 잘 붙어있어요. 변신은 되다 맙니다. <laughs> 그렇지만 펼쳐진 모습으로 완벽한 그 자태를 뽐낼 수 있겠네요. 그 다음 역시 터닝 메카드의 아, 이름은 까먹었어요. 어쨌든 머리가 없던 머리를 이렇게 만들어줬고요. 변신은 뒷부분은 할 수 있지만 머리는 안 돼요. 수리 완료! 그 다음 공룡 메카드 두 마리. 둘 다 한쪽 다리가 빠진 채로 완전히 잃어버렸었는데요. 다리를 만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세울 수 있도록 고정해줬어요. 두 친구가 여기가 부러졌다는 건 우리가 잘못 갖고 논 게 아니라 장난감이 문제였다고 자신합니다.
그 다음 역시 공룡 메카드의 트리케라톱스로 알고 있어요. <laughs> 이 친구도 목이 쏙 부러졌었는데 목을 튼튼하고 완벽하게 수리 완료. 이번에도 공룡 메카드에 나오는 두 친구예요. 머리, 꼬리가 모두 분리가 되었었는데요. 얘도 똑같이 두 번이나 샀는데 똑같이 부러졌다는 거는 장난감에 하자가 있었던 거예요. 자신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쓰리디펜으로 완벽하게 몸을 고정시켜줬어요. 이 친구 역시 변신은 안 돼요. 그 다음도 역시 공룡 메카드고요. 공룡 메카드가 정말 많이 부러졌었네요. 팔 하나가 완전히 부러져서 어디 갔는지도 몰랐었는데 오! 그런대로 똑같이 만들어줬죠. 물론 접히지는 않지만 그래도 모양을 그대로 유지하는 멋진 공룡이 되었습니다. 이번에도 공룡 메카드 두 마리! 이 친구는 어깨가 완전히 빠져서 어디로 갔는지 몰랐지만 팔을 완벽하게 똑같이 만들어줬어요. 색깔까지요. 이 친구는 목이 뚝 하고 부러졌었는데 역시 튼튼하게 고정시켜줬습니다. 두 친구 모두 변신은 안 돼요. 자, 이번엔 요괴 메카드의 써니꼬꼬와 나라콘다. 써니꼬꼬는 날개 한쪽이 뚝 부러졌었고 나라콘다는 목이 부러졌었는데요. 이렇게 투명 필라멘트로 완벽하게 고정해줬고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접으면 안 될 것 같아. 이렇게 해서 변신한 모양은 완벽하게 수리 성공! 이번에는 프레디 피자 가게에 나오는 서커스베이비! 신발 한 짝이 빠졌었는데요. 짜잔! 서 있을 수 있도록 완벽하게 마무리했습니다. 그 다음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신비아파트 시리즈입니다. 날개를 펄럭이다가 거의 부러지기 직전이었던 모기의 날개를 다시 딱딱하게 고정시켜줬고요. 전에 수리를 받았던 친구들인데요. 두 친구는 너무 타버려서 성형수술을 받으러 왔고 모주기는 색깔이 달라서 성형수술을 받으러 왔었죠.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볼까요? 일단 팬텀 토르소입니다. 목이 여기가 다 새카맣게 탔었는데 다시 필라멘트를 싸주고 매끈하게 다듬었어요. 조금 타긴 했지만 <laughs> 이 친구들을 위해서 인두기를 새로 샀거든요. 효과는 좋습니다. 그래, 이거지. 전에는 너무 화상 입은 환자 같았단 말이야. 골묘기 역시 이 하얀색 필라멘트가 색깔이 연할수록 잘 타요. 그렇지만 새로 사온 인두기와 함께 짜잔! 여기가 온통 새카맸었는데 많이 많이 하얘졌어요. 고마워. 모주기는 전에 주황색 필라멘트로 쏜 데다가 목이 딱 붙어가지고 굉장히 목이 짧아 보였는데 오늘 보세요. 목이 좀 길어졌고요. 색깔도 짜잔! 모주기의 몸 색깔과 똑같이 맞춰줬어요. 진짜 진짜 고마워. 특히 내 거미줄도 다시 한번 고마워. 그 다음 계속해서 AS를 해줘야만 했던 금비! 짜잔! 와우! 너무 예쁘죠? 레이스가 달린 진짜 진짜 공주 드레스로 바꿔줬어요. <laughs> 너무 마음에 들어. <laughs> 뒤에 얘는 이렇게 리본 장식도 있어요. 나는 왕자님 만나러 간대. <laughs> 짜잔! 리온! 열쇠고리 리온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원래 받침대가 없었는데 리온이 요청했죠. 그래서 보여드립니다. 짜잔! 이 모양은 리온이 여기 가슴에 원래 목걸이가 있어요. 그 목걸이의 그 모양을 그대로 받침대로 만들어줬어요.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금돼지! 몸에 비해 발이 너무 조그매서 도저히 세울 수가 없었던 금돼지를 오늘 완벽하게 세워줬는데요. 아까 만드는 모습을 보셨으면 잘 아시겠지만 금돼지 발판은 뚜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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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 어, 이거 완전 마음에 들잖아. 어, 먹을 순 없는 거야? 어, 먹을 순 없어. 서 있어야 돼. 어, 이게 뭐야? 그렇지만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해. 자, 구경해. <laughs> 슈퍼 스프림 피자네. 오, 맛있겠다. 또 망가진 장난감이 있으면 장난감 수리점은 다시 찾아옵니다. 오늘 나랑나 장난감 수리점 삼 탄 영업 종료합니다.